저는 팀장 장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팀은 지금 오리가미 돔을 만들고 있는 팀이고요. 저기 지금 저 끝에 화면 보시면은 저 A4 용지를 5 곱하기 4 크기로 만든 종입니다. 저희가 만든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든 과정은 처음에는 빨대를 이용해서 돔을 접으려고 했는데 빨대를 이용하려면 빨대가 있어야 되고 빨대는 15cm 곱하기 15cm 종이로 하기에는 빨대가 너무 커서 맞지 않아서 저희는 저렇게 큰 종이를 접어서 이용을 하였습니다. 근데 A4 용지만 쓰기에는 A4 용지가 너무 잘 찢어져서 위에 골판지를 붙인 사진입니다. 그리고 위에 골판지를 붙여보니까 빨대가 약해서인지 골판지가 너무 단단해서 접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10번 정도를 시도를 하다가 결국 끝내 자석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자석으로 바꿨는데 처음에는 뒷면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12개를 잘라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한번 자석을 붙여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직각으로 접히는 게 있어서 저희는 거기다가 25도짜리를 추가해서 중간에 50도를 추가해서 저희는 저렇게 조금 더 안정적인 형태의 돔을 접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석의 문제인지 붙였다가 계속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해서 저희는 좀 더 강력한 네오디뮴을 사용해서 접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든 과정은 그러면 끝났고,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은 저희 부스 오시면은 기계 장치가 있는데 모터를 역기 전력을 이용해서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무스부호를 보내서 신호를 보낼 수 있고 저기 디스플레이에는 SOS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특별상 받게 돼가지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진다, 신우야. 너희 언제 나오는데?